네.
지렁이를요, 그냥 땅에 스스로 자라고 있는 지렁이를 그러면 보통 아까 그 회색 그 흙 뭐라 했노?
예.
그 지렁이일 가능성이 많고 그 음식물 쓰레기를 분해시키려면 붉은 지렁이를 사서 넣어주면 되는데 따로 그냥 그 식탁 밑에 그 키우는 게 아니라 그냥 텃밭 안에다가 넣어주면 안 돼요.
예. 예.
음식 쓰레기를 하고 텃밭에 묻어주고.
어, 텃밭 안에 지렁이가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시면은요, 많이 생겨요. 일부러 사다 넣으실 필요 없이.
붉은 지- 지렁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밭에 있는 게.
아, 그래요.
붉은 지렁이가 음식 쓰레기를 먹으면
음식물을, 음식물 아까 제가 퇴비하는 거 가르쳐 드렸잖아요.
시원에 낚시 가서
음식물을 분해를 하셔서 여러분들 혹시 지렁이를 사지 않고 이렇게 내가 좀 어디서 잡아오겠다 하시면은요, 음식물을 갖다가 가져다가 산에 가서 내가 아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낙엽을 치우고 음식물을 딱 놓고 낙엽을 덮어놓고 일주일 뒤에 가보세요. 지렁이가 우글우글 해요. 그래서 텃밭도 저렇게 음식물 발효시킨 거를 텃밭에다가 자꾸 묻어주게 되면 지렁이가 옵니다. 네, 찾아와요. 그래서 흙만 좋으면 지렁이는 언제든지 생기니까 굳이 사다 넣어주시려고 하지 마세요. 그 큰 지, 예, 됩니다.
그냥 밭에다 해도 되겠다. 바로 그죠?
돼요. 예, 예, 됩니다.